안녕하세요, 다정한형입니다. 아, 저희 매장이 fat-tail gecko들이 좀 많이 들어온 상태인데요. 이 fat-tail gecko가 이제 국내에서는 번식을 하고 있는 계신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fat-tail이 지금 해외에서 인기가 엄청 올라가는 그런 파충류 중 하나인데요. 생김새는 leopard gecko하고 유사하지만 조금 더 동글동글한 그런 외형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야생에서 잡혀온 개체인데, 야생에서 온 애들은 대부분 꼬리가 잘렸다 재생을 해서 약간 저렇게 뭉툭하게 생겼어요. 근데 초기에 이 친구들이 이제 leopard gecko랑 사육 환경이 약간 다른데, 키우다 보면 밥을 안 먹는 경우가 종종 있어가지고 진짜 짜증나 죽겠는 이 작업, 애들 억지로 밥 먹이는 걸 보-, 해야 되는데 과정을 보여드릴 겸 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자, 일단 fat-tail gecko는 아프리카 서식은 하긴 해도요, leopard gecko랑 다르게 약간 습, 그 습계 영향이라 해야 되나? 수분을 조금 더 깊-, 많이 요구하는 종이에요. 그래서 사육을 하실 때 항상 약간 좀 습도를 높여주셔야 되고요. 애들이 먹이는 약간 애들이 mealworm에 대해서 그렇게 익숙하지가 않아요. 야생에서 주로 이제 지나가던 거저리나 딱정벌레를 많이 먹다 보니까 이 귀뚜라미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서 주로 자그마한 귀뚜라미를 주셔야지 더 잘 먹는데요. 이제 귀뚜라미 주실 때는 요령이 항상 귀뚜라미를 약간 반 정도 죽인 다음에 앞에다가 떨어뜨려 주시면은 애들이 이 귀뚜라미 보고 반응을 해요. 근데 밥 먹기 전에 항상 꼬리를 약-, 약간 흔들면서 먹는데요. 먹이가 좋아서 흔들다기보다는 그 꼬리를 흔듦으로써 이제 먹이가 꼬리에 이제 관심을 가졌을 때 그때 사냥하는 방식이거든요. 어, 그 모습이 되게 강아지 같아서 귀엽죠. 지금 저 친구는 임신한 지 좀 됐는데요. 뭐 먹이 반응이 워낙 좋아가지고요. 사실은 칼슘제를 항상 먹여줘야 되는데요. 지금은 제가 귀찮아서 칼슘제를 안 꺼냈고요. 지금 한 이틀에 한 번씩은 그래도 칼슘제를 꼬박꼬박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암컷들은 이렇게 수분에 들어가 있는데요. 습도를 많이 요구하는 만큼 항상 습식은 신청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자, 먹이를 앞에서 흔들어 볼게요. 자, 먹이에 관심을 갖는데 이거 먹어도 될지 안 먹을, 먹으면 안 될지 헷갈려 하잖아요. 이럴 때 주는 방식이요. 이제 먹이를 잘라주는 거예요. 잠시. 자, 처음 보는 낯선 생물에 대해서 이제 먹인지 몰라가지고 앞에서 혀만 내밀고 있었는데, 그런 친구를 위해서는 귀뚜라미 머리를 따면 이렇게 체액이 나오잖아요. 그걸 살짝 앞에서 흔들어 주는 거예요. 입에다가 묻혀주시면은 막 애들 핥아보니까 맛이 느껴지잖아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다가 아, 이게 먹이구나라고 인식을 하면 그때 먹게 돼요. 근데 그걸 모르고서는 앞에서 항상 흔들기만 하면은 애들이 이게 밥인지 아닌지 몰라서 안 먹는 거니까요. 항상 이렇게 살짝 잘라주시면은 먹이 반응을 이끌어내는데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제 먹었으니까 두 번째 것도 과연 잘 먹을지 한번 볼까요? 야, 먹지 마라. 귀찮다, 씨. 이 생물이라는 게 밥을 줄 땐 약간 좀 먹이를 탐하는 그런 약간 갈취하는 약탈하는 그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애들이 그냥 너무 공손하게 받아 먹으니까 좀 답답해 미쳐버립니다, 아주. 자, 너도 한번 먹어볼래? 기본적으로 한번 먹이를 뿌려주거든요. 그러다가 지들이 먹으면 내비두고요. 만약에 안 먹으면 그때 한 번씩 먹이를 잘라주는 편이에요. 자, 아, 귀뚜라미 애를 만만하게 보는 것 같아.
아, 영상 찍었었는데 꼬리 흔드는 거. 그랬어야지 매출이 지금 집 주거 주머니 바로 한 오만 오천 원 입금될 텐데.
콘세이크가 저 공격해요.
너니까 공격하는 거야. 손에서 돼지비계 냄새가 나가지고.
그건 은혁이에요.
왜 살찐 은혁이를 자꾸 비하해. 봐세요. 꼬리 막 흔들잖아요. <laughs> 보셨죠? Fat-tail도 개체들마다 타입이 있어가지고 얘는 banded면요, 얘는 지금 스트라이프라 해가지고 등에 하-, 하얀색 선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들로 다 지금 라인 브리딩을 하려고 열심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너도 하나만 더 먹어라. 애들이 처음에 오면 탈수 때문에 먹이를 잘 안 먹는데요. 이 습도를 잘 맞춰주시면 애들이 금방 또 먹이를 잘 받아 먹어요. 근데 귀뚜라미를 잘 먹는다서 막 너무 많이 뿌려주시면은 애들이 당황을 해요. 오히려 막 먹이가 자기한테 막 들러붙고 하니까 놀라서 안 먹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는 좀 주의해 주셔야 돼요. 먹이를 이렇게 먹을 수 있을 만큼만 주시고요. 얘는 지금 탈피에 들어갔네요. 몸에 껍-, 껍데기 다 벗겨졌잖아요. 일단 끄트머리만 살짝만 떼주시면은 나머지 부분은 지가 알아서 다 뜯을 거예요. 자, 탈피 껍데기 두 겹이다 얘가. 됐어. 이렇게 벗겨주면요, 나머지 부분은 지가 또 원활하게 벗을 거예요. 탈피 중일 때는 괜히 먹이를 안 주는 게 좋아요. 음, 얘는 스트라이프인데 좀 더 이쁘게 생겼다. 아, 눈빛이 아련하죠? 음, 어떻게 이런 애들이 야생을 살고 있지? 얘네 사는 동네 뭐 하이에나, 사자 이런 거 있는데 어떻게 살고 있을까? 항상 궁금해. 미스테리야.
숨어 지내는 거죠. 아싸처럼.
안산 경일고등학교라는 무법지대에서 내가 졸업을 한 것처럼.
네?
내가 졸업한 고등학교는 스즈란이었어. 스즈란.
그게 뭐예요?
거기는 폭력과 폭행밖에 없었어. 선생님들이 애들을 제일 많이 팼어. 그 뭐야, 밥 먹을 때 세, 그 줄 새치기 한 번 했다고 애들이 막 엄청 막 뺨 때리는 선생님들도 있었어. 응. 하지만 학생들이 더 심했어. 자, 이렇게 먹이를 앞에다가 이렇게 살짝 귀뚜라미를 살짝 죽여주시면요, 핀셋으로 강하게 눌러서 주시면 애들이 먹이가 먹는데 조금 더 편하겠죠? 그래, 여유 있을 때 먹어. 넌 뒤졌다. 어우, 잘 먹는데.
미안해 콘드라.
야, 뱀으로 타워 좀 쌓지 마. 아, 이 작업이요, 한두 번 하는 건 재밌는데요, 막 몇십 번씩 막 번갈아 가면서 하면요, 되게 좀 짜증나는 작업이에요. 그걸 좀 아, 아셔야 돼요. 어, 받아본다. 오케이. 어, 잘 받아 먹었어. 이뻐요. 근데 주실 때 핀셋을 뾰족한 걸로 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애들이 핀셋에 주댕이가 뚫려가지고 막 되게 괴로워하고 아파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밥을 주실 때 이렇게 뭉툭한 핀셋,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는 이제 아마존 롱 핀셋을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귀뚜라미 잡는 거 너무 싫어. 자, 이게 하나만 더 먹자. 음, 아, 잘 먹어. 역시 사람이고 짐승이고 주는 걸 잘 받아 먹어야 돼요. 이제 밥 먹는 게 이뻐야지 이쁘지. 밥 안 먹고 막 덤비고 이러면요 이쁘지가 않아요.
그렇죠.
이게.
은혁이는요?
은혁이는 항상 잘 먹으니까 이쁘지. 은혁, 이 사람이 각각의 이제 재능이라는 게 있잖아.
지금은요?
근데 은혁이 같은 경우는 밥 먹는 거에 재능이 있는 것 같아.
어, 근데 지금 거식 걸렸잖아요.
그치, 저 다이어트에 들어갔는데 이제 생물로서의 그런 자신의 본연의 임무를 거스르는 그런 진화가 덜 된 행동이지.
뒤에 은혁이 있어요.
어? 어, 아, 너 얘기 안 했어. 인재가 먼저 꺼냈다. 오케이. 이렇게 약간 즙을 짜주면 애들이 받아 먹어요. 되게 경이롭고 신비로운 작업이죠. 근데 이런 것도 한두 차례고요. 이렇게 몇 번 먹이 주다 보면은 그 다음부터 익숙해져가지고 이제 편해져요. 막 먹이를 그냥 뿌려만 줘도 돼요.
그래서 전 던져줍니다.
그래서 애들이 자꾸 죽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래도 아픈 애들 하나씩 정성스럽게 먹여준다고요.
그래. 아따. 어, 뭐야 이거. 왜 먹이를 받아 드시냐 이거? 되게 불쾌했어 나 지금. 뭔가 도마뱀을 밥 주는 게 아니라 그 우리 누나 아플 때 밥 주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 자, 밥 먹자. 구구구. 어이구, 그래요. 되게 유쾌하고 즐거운 작업이죠. 아, 이런 거 한 번씩 하시면요. 이제 각각 집안마다 이제 뭐 자녀분들 있으면 외동아들이나 외동딸분들 대부분이 약간 분노 조절을 겪고 있잖아요. 분노 조절 장애를 겪고 있잖아요. 막 작은 일에도 학생들이 막 엄청 막 화를 못 참고 이런 모습이 있는데요. 이렇게 막 도마뱀을 한 마리씩 키우게 해주면은 이 자녀분들도 절제와 이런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이 도마뱀 키우는 건 낚시하는 거랑 비슷하거든요. 이렇게 미개한 아이들, 이렇게 사냥을 제대로 못한 아이들한테 막 밥을 떠먹여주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자시, 자기 자신을 뒤돌아보고 그리고 생물을 키울 수 있다는 그런 사명감과 그리고 책임감 이런 걸 기를 수 있는 그런 작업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아님 말고요. 그러니까 한 마리씩 가정마다 도마뱀을 키우시는 그런 날이 언젠가는 왔으면 좋겠어요. 너도 먹겠니? 아이, 그래요. 잘 먹는다 대체로. 아, 나 이거 슈퍼자이언트. 이 친구는 제가 좀 특별히 아낀 아이인데요. 사이즈가 대박이에요. 보세요. 엄청 크죠? 앙그라마이뉴 한번 키워보고 싶다. 아, 근데 바닥에다 신문지 깔아주니까 웬 이상 기저귀 같은 거 하나 깔아놨어?
네가 오늘따라 더 생각이 나. 이 친구는 좀 마른 수컷인데? 이게 마른 아이들은 먹이 반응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경우에는 먹이를 역시 잘라주셔야죠. 아, 바보 같은 게 귀뚜라미한테 맞았어. 자, 이제 먹을 거예요. 아유, 그래요. 아주 대단하게 드셨습니다. 네. 아주 그냥 먹이를 환상적이게 드시네요. 이게 어떻게 너가 야생에서 지금까지 살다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곱게 사셨나 봅니다. 네. 동네 하이에나하고 치타들이 그냥 밥을 떠먹여 주셨던 거 친구 같은데요. 어, 저렇게 곱게 자란 친구들 저는 원치 않으니까요. 이제 앞으로는 먹이를 직접 사냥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주도록 할 거예요. 제 밑에 있는 동물들은요, 제가 한 한 달만 관리하면 사람 말 할 거예요. 이제 집에서 고양이가 말을 안 듣고 강아지가 말을 안 듣죠? 저한테 한 달만 맡겨보세요. 이제 다시 주인 품으로 돌아왔을 때는 이제 인사까지 할 거예요. 주인님 감사했습니다. 그동안 주인님의 그런 노고와 정성을 몰랐습니다. 딱 이 정도로까지 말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요. 자, 자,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관심은 있잖아. 빨리 먹어. 아, 답답해. 어디 한번 가보자. 자, 먹어보자. 구구구구. 어휴, 그래. 아, 대단하게도 드시네요, 이 친구도. 어우, 답답해. 살짝 열받네, 이거. 되게 고향에서 막 스테이크하고 막 랍스타 이런 것만 드셨나봐요. 이제 먹이 먹는 그 행, 행색이 되게 고귀하게 자라신 것 같은데요. 아, 이런 거 전 보기 좋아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먹이다 보면 이제 금방 이 굶주림을 느끼고서는 이 사냥, 먹이를 진짜 맹렬하게 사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아무튼 페텔 게코들 지금 많이 들어왔고요. 개체들 처음에 밥을 안 먹을 땐 저와 같은 유사한 방식으로 먹이를 주시면 돼요. 그걸 설명하고 싶었던 겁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서 끝, 영상은 여기서 끝내고요. 보면 여기 저희 다른 레게들도 더럽게 많아요. 얘들 밥도 다 먹여야 되는데 이런 거 하고 나면 목이 뻐근해요. 이제 저희 매장 이 층 올라가면 병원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마사지 받으면 오천 몇백 원인데 되게 시원해요. 그것도 받고서 이제 퇴근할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평바.